오늘은 3월 24일 일요일, 지금 시각은 5시 50분입니다. 부산 이곳 수영강변에 벚꽃은 이제 본격적으로 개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부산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봄비를 맞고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벚꽃이 꽃잎을 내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주말쯤이면 활짝 개화할 것 같습니다. 이곳 수영 강변로에는 한 3km 정도 이렇게 벚꽃 터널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에 부산에 오시면 수영강변 벚꽃 터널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벚꽃이 지금 한창 피고 있네요. 여기가 수영강변 산책로고, 저 지금 보이는 것이 센텀시티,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이는 빌딩이 여기가 마린시티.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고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